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오늘 함께 볼 그림은 어제에 이어서 중학교 2학년 여자친구가 그린 그림을 같이 볼 건데요. 어제 봤던 그림은 빗속에 사는 그림 검사였어요. 자, 오늘은 풍경 그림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함께 볼 이 풍경 그림에서는 또 이 친구의 어떤 마음을, 어떤 상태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을까요? 한번 그림을 먼저 보고요. 그림을 하나하나 조금은 좀 분석을 해드린 다음에 종합적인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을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 그림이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볼 그림인데요. 이 그림은 풍경 그림이에요. 풍경 그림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한 장면의 풍경이 연상이 되는 그런 그림일 텐데요. 이 그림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어떤 점이냐면, 중학교 2학년 여자친구가 그린 그림인데 산과 밭과 강과 길이 맥락 없이 표현이 됐다라고 하는 점을 놓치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우선 이 맥락 없는 그림, 풍경인데 풍경에 강 한번 볼게요. 강하고 길이 좀 대표적이에요. 강물이 흘러가다가 멈췄어요. 실제 현실에서는 이런 강은 좀, 네, 그렇죠? 예, 맥락이 없어요. 길도 마찬가지예요. 길도 멈췄어요. 이런 그림은 어떤 해석이 가능할까요? 자, 이런 그림은요. 아, 이 친구 깊게 생각하는 걸 잘 못하거나 싫어하는구나, 이런 해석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에, 사고에 맥락이 없이 이어지겠구나. 사고 과정에 맥락이 조금은 부족한 사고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봐야 될 거는 도화지의 한가운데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집과 나무와 강아지를 한번 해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도화지의 한가운데 중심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집과 나무예요. 자, 집 옆에 있는 나무는 자상으로 해석하지 않고요. 가족이나 형제 자매 이런 거에 대한 관심사 뭐 이런 걸로 해석을 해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아직은 가정과 가족과 그런 부분들이 이 친구는 되게 중요하구나, 그런 거를 해석을 해볼 수 있는데, 문제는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족과의 관계가 내가 할 말을 못하거나 갈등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어딘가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 어딘가 불편한 부분을 저는 강아지로 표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강아지가 줄에 연결이 되어 있어서 한편으로는 안전하게 보호도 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한편으로는 자유롭지 못하게 묶여있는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두 가지 다 해석이 가능해요. 이 친구 가정 안에서 느끼는 가족과의 그런 밀착된 관계 또는 가족과의 애정 어린 관계에서 안정적인 마음을 느끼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뭔가 답답하고 구속되어 있는 느낌도 같이 받고 있을 수 있겠구나, 이런 거를 해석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산과 밭을 한번 볼게요. 이 친구는 지금 당장 해야 되는 어떤 것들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그런 목표보다는 단기적으로 나 언제까지 뭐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뭘 마무리가 돼야 되고 완성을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그리고 자, 밭을 보면 아직 싹이 올라와 있거나 뭐 농작물이 있거나 그렇지 않네요. 그죠? 그런 면에서 보면 씨앗이 밭에 지금 뿌려져 있는 상태. 그러면 이제 막 나의 미래, 나의 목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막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뭐 이런 거 해석하면 그렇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저하고 그림을 하나하나 산과 강과 길과 집과 나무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중학교 2학년인 여자친구인 이 친구는 사고 과정이 아직은 아동기 수준에 머물러 있고, 그리고 정서적인 안정도 가족 안에서 느끼는 정서적인 안정, 그리고 친구보다는 가족이 조금 더 중요한 그런 사춘기에 막 접어드는 그런 친구인데요.
자, 이 그림에서 이 친구의 마음을 한번 제가 이렇게 읽어봐 준다고 하면 어떤 부분을 읽어봐 줄 수 있냐면, 생각하는 게 사고 수준이 아직은 아동기 수준의 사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나 모르겠는데요. 나는 그런 생각 안 해봤는데요. 아마 이런 말을 평상시에 많이 했을 것 같고요. 이런 종류의 답답함이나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것으로 짐작이 되지고요. 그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직은 친구 관계보다는 가족 관계가 더 이 친구에게 의미 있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 있는 관계 안에서도 나 좀 답답해요 <laughs> 하는 마음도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공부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요. 내가 학생이니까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아는데요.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 건 알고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친구한테 어떤 도움의 조언을 해줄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친구에게 책을 좀 많이 읽어보면 어떨까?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소설책을 비롯한 그런 다양한 책을 조금 많이 읽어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 친구예요. 생각에 깊이를 넣어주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조언을 해주고 싶은 친구네요. 네, 자, 오늘은 중학교 2학년 여자친구의 그림을 가지고 마음을 한번 살펴봤고요. 또 내일은 어떤 그림을 가지고 만날지 우리 또 내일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